안녕하세요. 기업공인중개사입니다. 예, 지금 저는 청원 IC 잘 아시죠, 여러분? 예, 청주에서 대전 중간쯤에 있는 IC인데 물류 교통의 요충지예요. 그 IC에서 차로 2분 거리에 있는 물류창고에 나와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 IC에서 약 2분만 내려오면 이게 2차선 도로에 물려갖고, 자, 왼쪽에 쫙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쪽에 저기 보이는 게, 예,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현재 대기업에서 물류창고로 임대를 쓰고 있습니다. 일단 그 차 진입 여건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쪽에 좀 산을 깎아서 물류창고를 만든 데가 많이 있는데, 여기는 바로 2차선에서 이렇게 들어가기 쉽게끔, 예, 장점이 많은 물류창고입니다. 자, 이게 마당이, 저기 왼쪽에 보이는 게 오늘의 물건지고, 앞에 마당이 굉장히 넓어요. 예, 굉장히 마당이 넓죠? 대형 컨테이너가 뭐 한 10대 정도 들어와서 뭐 작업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물류창고 특징은, 도크가 지금 이제 접안 시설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작업하기 좋게끔 저기 처마가 길게 나와 있죠. 좌측하고 우측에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로 말씀을 드리면 총 대지는 5000평 정도 됩니다. 5000평 정도 되고, 창고 면적은 건축물 대장상 1500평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무실이 한 200평가량 있습니다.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부동산에서 나왔어요. 부동산에서 나왔어요. 창고, 예. 창고 좀 앞에 잠깐만 좀 찍을게요. 네. 예. 글쎄 모르죠, 뭐. 예. 1월달까지 계시죠? 1월달, 예, 계약을 제가 해드렸는데, 예. 지금 내부에 보시면, 예, 이렇게, 예, 지게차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예, 이렇게 지금 건축 자재가 지금, 예, 있습니다.
네. 네. 자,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2022년 1월 달까지 임차 기간입니다. 뭐 대기업에서 쓰다가 이사를 이제 가는데, 본인 회사에 그 건물을 새로 지어서 이사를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를 쓰시려면 아마 국내에 뭐 이름 있는 회사 정도가 돼야지 아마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에 막힌 것 없이 아주 훤합니다. 2층 사무실에 이렇게 있는데, 사무실은 1층에 있고 2층에 있는데 여직원들도 있고 그래서 다음에 이제 보시게 되면 잠깐 여기만 잠깐 더 들어가 볼게요. 예. 자, 네. 예, 1층 출하 사무실이고, 예, 2층 사무실이고, 네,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 화장실도 이렇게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예, 화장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숙녀 화장실은 제가 문을 열기가 좀 그렇습니다. 네. 사무실에는 직원들이 좀 눈치가 보여갖고, 예, 다음에 오시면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와도 작업을 하기 쉽게끔 이렇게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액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금액은 보증금 3억에 월 3,500만 원이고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주인이 대전분이신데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뭐 이런 물류창고 필요하신 회사에서는 연락을 저한테 주시면 친절히 도면이나 평면도가 있으니까 바로 팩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